네, 미래소년입니다. 인산가를 다시 들어갔습니다. 인산가를 다시 들어가서 여기 타점이 한번 보여가지고 다시 들어갔습니다. 다시 들어가서 다시 지금 팔십팔만 원 수익을 보고 있고요. 인산가가 인산가 두 번 들어가기 하루에 <laughs> 여기서 한번 먹고 여기서 한번 먹고. 네. 자, 이제, 이제 완벽한 우상향을 그렸기 때문에 이 형은 아, 힘이 아직 계속 있는 겁니다. 볼게요. 지금 팔아도 되긴 하지만 이 형은 그게 아닌 것 같아, 뜻이. 그래가지고 다시 들어가 봤고요. 일단은 스타일이 한두 봉은 음봉 하나 만들고 양봉 하나 만들고 한번 쭉 올렸다가 다시 횡보 한두 봉 하다가 다시 올렸다 내렸다 뭐 이런 것 같은데, 자, 타점이 그래도 나쁘지 않았어요. 살짝 내릴 때 들어갔거든요. 내릴 때, 여기서 내릴 때, 네. 그 타점을 좀 느꼈습니다, 이번에. 네, 오늘 얘가 대장인데 먹을 건 얘뿐이 없는데 다른 애는 없는데 단타로는 이 형이 최고인데 지금. 자, 첫봉 여기서, 여기서 우상향으로 이렇게 쭉 올라가야 돼요. 이, 이 출근을 이제 한 거야. <laughs> 자, 가죠. 백만 원 넘었어. 지금 삼 퍼센트 수익 넘었습니다. 다시 들어가도 삼 퍼센트 먹은 거야 또. 자, 내가 형을 너무 이렇게 진득하니 못 봤네. 인산가 형은 이렇게 좀 역시 뭐 주겸이나 이런 거를 다루셔가지고 이게 좀 내가 너무 얕잡아 봤습니다. 좀 진중한 스타일이신데 스타일이 죄송합니다. 자, 삼 퍼센트 넘었고요. 야, 상필인가? 뭐야? 이건 뭐야? 사천 원에 또 이십만 주가 걸려있네요. 와, 이건 뭐지? 이 형은 뭐지? 어? 아, 너무 내 스타일이야? <laughs> 아까 내 스타일이었는데 살짝 제가, 네, 클릭을 잘못해갖고. 아, 이거 한 종목을 또 두 번 들어가게 또 저번에 하나 있었죠. 근데 보-, 타점이 보이는데 어떻게 안 들어갈 수가 없었어요. 내가 느끼는 타점이에요. 내가 느끼는 타점.
십사 퍼센트까지 갔습니다, 지금. 어우, 사천 원 먹네요. 사천 원 먹어요. 어우, 뭐예요, 대체. 에? 얘넨 뭐야? 네트워크, 이엔엘, 우리 이엔엘, 넌 뭐니? 자, 오 퍼센트, 오 퍼센트 먹고 있어요, 지금. 야, 스타일이 너무, 너무 터프하신데? 좋습니다. 인산가, 사랑해요. 아니, 제가 왜냐면 이게 녹화가 제가 블루로 하고 있거든요. 근데 사-, 이게 화면 녹화 삼십 분뿐이 안 돼. 삼십 분 있으면 잘려요. 그래서 삼십 분이 지났더라고. 시간이 금방 가. 근데 이제 두 번째를 찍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근데 이거 올릴지 말지 모르겠어. 인산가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여드리려고 지금 찍는 거예요. 지금 백칠십팔만 원 먹고 있고요. 자, 인산가 어디까지 가려고 그래, 형? 어? 진짜 산 갈라고 그러는 거야? 저기, 요, 야, 야, 이거 보십시오, 이거. 아, 타점 지렸네요, 저. 여기, 여기 타점이었거든요. 딱 보여가지고. 아, 이거 인산가로 오늘 아까 이 퍼센트 먹고, 아, 인산가로 지금 마이너스 이렇게 됐네? 뭐, 아까 이 퍼센트 됐는데? 뭐지? 어쨌든 이건 뭔지 모르겠어요. 팔아야지 아마 그렇게 되나봐요. 브이아이 걸리네요. 자, 어, 이 형 멋진 형인데, 인산가 형. 어저께, 어저께도, 어저께도 상이네. <laughs> 뭐, 몰라 뵀습니다, 형님. 어저께도 상이셨네. 오늘도 상? 펌스토리 조금 올라오고, 오늘도 상? 와, 이 연상을 어, 어저께 상인지 몰랐어요. <laughs> 모르고 들어갔어, 진짜. 자, 싸대기 좀 맞고 브이알이 못 걸리게 하죠. 어허허. 자, 인산가 어떻게 될까요? 여기서 아, 우리는 이렇게 음봉을 한두 봉씩 주더라고, 여기서 이 형 스타일이. 여기서 오천 주를 팔게요. 여기 브이알.
음. 이걸 걸린다고 보거든요, 지금. 아, 터판형인데 그냥 그냥 올려버리네. 이게 세력형들이 물량을 갖고 있다는 거거든. 아, 브이알엘씨는 안 팔려요? <laughs> 안 팔리네. 좀 취소해야겠다. 좀 올라간데 보자. 십칠 퍼센트까지 갔어. 와, 연상 가나봐. 아니, 어저께는 어떤 스타일로 올렸어? 훅 올렸네, 그냥. 한 방에 올렸네? 열 시도 되기 전에? 귀찮으니까 열 시 안에 올려버렸네. 그냥 붙여버렸네, 물량을. 오늘 출근 늦은 거야. 어저께 술 먹은 거야, 형들이. 이렇게 딱 올리고 회식한 거지. 이렇게 술 먹고 늦게 나온 거야. 풀어졌다가 이렇게 올린 거지. 자, 그래서 형 갭을 좀 띄워야 돼. 그래야지 상을 가. 아, 이럴 때가 제일 기분이 좋습니다. 제가 예상한 타점에서 싹 움직여줬을 때 아주 좋습니다. 아, 그러니까 연습하고 해야 됩니다. 아, 이상하게 계속 들어오더라고요. 여기서 그냥 가는 여자 보지 말자고 그랬는데 갑자기 나한테 대시를 하는 거야. 여기서. 아니 뭐지? 그래가지고 오빠 난 그런 애가 아니야 하면서 다시 돌아왔어. 그래서 내가 어, 다시 한번 만나준 거죠. 어, 다시 한번 만나줬는데 어머 얘가 진카였던 거지. 어, 그런 거죠. 진카였던 거야. 어, 예쁘게 올리시는 스타일, 착하고 뭐 키도 크고 이쁘고 몸매도 좋고 뭐 이런 거야 지금. 사랑해 인산가. 자, 육 퍼센트 먹고 있고요. 여기서 어떻게 하실 거야? 갭을 띄우네요. 이제 갭을 띄워야 돼. 그래야 상 붙일 수 있어 형. 한 시간 안에 붙이고 퇴근해. 또 회식하러 가라고. 그리고 내일 또 늦게 나와. 이렇게 <laughs> 또 늦게 나와. 자, 갭 띄었어요. 안 띄었냐? 뛰었어, 안 뛰었어. 또 여기서 이제 형들이 자, 브이아이 풀리고 가져 올린다. 이거 십팔 퍼센트. 아, 예쁘게 올리네요. 너무 아름답지 않아 이거? 나 이거, 이게 너무 아름다워 진짜로. 이거 아무나 못해요 이거. 이렇게 일자로 쫙 이게, 이게 고추 세우는 거에, 어? 아, 이거 뭐 뭐야 이거. 상한가 잡기 쉽죠? 쉽죠? 뭐 그냥 타점만 알면 그냥 잡죠? 잘난 척 한번 해야지 또 이거. 오랜만, 오랜만에 또 이십 퍼센트야. 이십 퍼센트. 위에 물량이 없어. 위에 물량이 없어 이거. 근데 잠깐만요. 매도가 좀 나오네요. 아, 아, 십만 주 걸려있네 여기. 이거 하면은 바로 올린다는 건데 이거 뚫리면, 야, 이 아름다운 이 우상향의 이 곡선, 이 양봉으로 삼 번 봉을 채우는 이 깔끔한 형의 스타일, 완전히 이거 장난 아니야 이거. 이거 개미들이 하는 건 아니죠 이거 이렇게 하는 거는. 아이고 아름답다. 아름다워. <laughs> 십만 주 저거 먹겠다. 먹으러 간다. <laughs> 와, 대박이네. 아, 정말 아름다워. 내 스타일이야. 대박이네 이거. 와. 조금 이제는 좀 뭐라 그럴까? 매수세가 좀 없는데 어, 지켜볼게요. 이십일 퍼센트란 말이야. 연상을 가냐? 야, 이 형 차트를 안 무너뜨리려고 엄청 노력하네요. 저 아름다운 양봉 보십시오. 와, 진짜 미쳐버리겠네. 빠딱빠딱 쓰겠네, 진짜. 너무 이뻐서. 어, 어떻게 저렇게 양봉을 세우지? 너무 아름답게 세우는데? 그냥 신뢰가 가. <laughs> 그냥 무한 신뢰야. 어? 양봉을 안 무너뜨릴 것 같은 그런 신뢰야. 뭐, 뭐. 음봉이 안 나와, 음봉이. 음봉이 안 나와. 죄송합니다. 아까 제가 살짝 좀 너무 짧게 봤네요. 만남을 너무 짧게 가졌어. 그래서 내가 헤어지자고 그랬는데 다시 만나가지고 참 잘 사귀어 봅시다. 뭐죠? 팜스토리? 많이 올랐네. 하림 팜스토리 살살 움직이죠. 내일 어떻게 될지 몰라 지금. 음봉을 줬다. 여기서 음봉을 줬다. 음봉을 줬다. 건방지게. 음봉 말아 올려야 됩니다. 저거. 음봉 말아 올려야 돼요, 형. 형한테는 이게 음봉을 준다는 게 말이 안 돼. 차트를 예뻐. 어, 어, 이거 곤란한데, 이러면, 이러면 곤란한데. 자, 개미 털길 수도 있으니까, 음, 음봉이 심각하게 나오는데? 줄 때 먹자. 이거죠, 또. 와, 근데 아닌 것 같은 느낌은 뭐야. 한 번 먹고 버리긴 좀 그렇잖아. 아, 아까도 먹었구나.
아직까지 차트는 안 무너졌습니다. 형이 저걸 말아 올려야 돼. 어이, 말아 올리네. 한번 후두둑 올려야 되는데, 후두둑? 음, 정리하겠습니다. 네, 정리하고 한 이백만 원 정도 수익만 보고, 예, 얘 무너뜨리면 안 되는데 무너졌어. 그래서 그냥 익절을 하고 이백오십만 원 정도 먹고 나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인산가. 네, 뭐 가도 내 거 아니야. <laughs> 어쨌든 여기 인산가 이 찍어가지고 다시, 네, 올려드리겠습니다. 네, 매매 타점이 여기여서 여기까지 먹고 딱 나왔습니다. 네, 더 갈 수 있는 것 같은데 뭐 아닌 것 같아서 그냥 나온 거고요. 갖고 있으면 안 됩니다. 줄 때 먹어라. 네, 다시 헤어지는 겁니다. 여기서, 여기서 만나서 헤어지고, 여기서 다시 만나서 헤어지고, 우리는 그런 사이. 아, 요거 차트를 좀 이쁘게 올렸으면 참 좋았을 텐데 형이 좀, 네, 누군가 또 던졌죠. 팜스토리도 그렇고, 팜스토리 내일까지 갖고 와보고요. 인산가도 내일 뭐 다시 저기 할 것 같아요. 뭐 아직까지 뭐 내일까지는 얘네들이 살아 있습니다. 인산가가 말씀드렸다시피 인산가, 보라티알, 신성홀딩스, 샘표식품, 씨제이씨푸드 얘네들, 예, 씨제이씨푸드, 사조씨푸드 뭐, 뭐 있죠? 그 형들이 아마, 예, 보, 보라티알 여기 보라티알 왜 이래? 뭐야? 인산가 뭐 왜 이렇게 올라?
어쨌든 그렇습니다. 다시 해서 이백만 원 수익으로 <laughs> 바꿨습니다. 아까 삼십만 원 수익이었는데 이제 이백만 원 수익으로 인산가 다시 들어가서 하고, 여기서 하지 말아야 됩니다. 이제 이렇게 수익을 보고 나의 타점에 감동하고 그런 뿌듯한 마음으로, 예, 이제 딱 기분 좋게 그만해야 됩니다. 아, 이백 벌었구나. 일억 오천 마이너스이지만 <laughs> 네, 그런 행동은 안 하겠습니다. 앞으로는. 아, 아, 했구나, 팜스토리로. <laughs> 어쨌든 팜스토리 지켜보고, 팜스토리는 뭐, 예, 일봉이 괜찮아서 갖고 있는 거예요. 좀 가져가 볼게요. 뭐 요렇게 인산가로, 네, 몇, 한 팔, 칠, 팔 퍼센트 먹은 것 같네요. 다시 맞나? 네, 두 번째 매매에서 칠, 팔 퍼센트 먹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는 저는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그걸 뭐라 그래? 좆됐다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미래소년이었습니다. 바이!